여러분 안녕하세요. 긴장감 넘치는 야구 뉴스를 전해드립니다. 백칠십삼 세이브라는 커리어를 자랑하는 베테랑 투수 이용찬이 과연 NC 다이노스에서 계약을 연장할 수 있을까요? 아니면 새로운 팀을 찾게 될까요? 이번 시간에는 이용찬의 현재 상황, 그가 직면한 어려움과 기회, 그리고 엔씨가 이용찬에게 기대하는 바에 대해 함께 분석해보겠습니다. 이용찬은 한때 NC 다이노스의 중요한 축이었고 팀의 승리에 큰 기여를 했던 투수입니다. 많은 야구 팬들이 그의 뛰어난 실력을 기대하며 이용찬이 팀을 이끄는 모습을 봐왔습니다. 그러나 이천이십사 시즌은 그에게 쉽지 않은 한 해가 되었고 팬들 또한 그의 성적에 우려를 표하고 있습니다. 시즌 초 이용찬은 ERA, 평균자책점 이 점 영팔을 기록하며 좋은 출발을 보였으나 시즌 중반 이후 상황이 달라졌습니다. 이알에이는 육 점 일삼으로 급등하며 많은 팬들의 실망을 샀습니다. 이천이십사 시즌 내내 이러한 변화를 보면 이용찬이 과연 예전의 모습을 되찾을 수 있을지에 대한 의문이 커졌습니다. 이용찬은 시즌 초반에는 잘 던졌지만 시즌 중반을 지나면서 점차 성적이 떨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사월까지 ERA 이 점 영팔로 좋은 성적을 기록했지만 여름이 되면서 그의 성적은 눈에 띄게 하락했습니다. 특히 팔월에는 다섯 경기 연속 실점을 기록하며 이알에이가 십사 점 육칠로 급증했으며 피안타율도 영 점 사오칠에 달했습니다. 이러한 성적은 한 팀의 마무리 투수로서는 너무나도 부진한 기록이었습니다. 결국 그는 팔월 중순 이 군으로 내려가게 되었고 마무리 투수 자리도 김재열에게 넘겨줘야 했습니다. 이용찬은 이미 세이브 상황에서 게임을 마무리하지 못한 채 강판되었고 불가피하게 두 차례 홀드를 추가하는 굴욕을 겪었습니다. 백칠십삼 세이브의 베테랑 투수로서는 자존심이 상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이용찬의 성적이 떨어진 이유는 단순히 운이 나쁘기 때문만은 아닙니다. 기술적, 전술적 문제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했기 때문입니다. 첫째, 그의 주무기인 포크볼이 예전만큼 효과적이지 않게 되었습니다. 포크볼의 제구력이 흔들리며 타자들이 그의 공을 쉽게 치기 시작했습니다. 또한 패스트볼의 구속은 여전히 괜찮지만 정확도와 제구가 떨어져 타자들에게 큰 위협을 주지 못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상대 팀들은 이용찬의 약점을 철저히 분석하고 대응 전략을 세운 것으로 보입니다. 다른 팀들은 이제 그의 패스트볼과 포크볼을 공략하는 방법을 알고 있으며 이는 이용찬에게 큰 부담을 주고 있습니다. 경험 많은 베테랑 선수로서 자신만의 방법을 찾아야 하지만 상대들의 철저한 분석과 변화에 대처하기는 점점 어려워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용찬의 성적이 저조했지만 그의 원 소속팀인 NC 다이노스는 여전히 그를 놓고 긍정적인 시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내부 에프에이로서 팀은 그와의 계약 연장 의사를 분명히 나타냈고 여러 차례 대화를 나눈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엔씨는 이용찬과 재계약을 위한 제안을 했으며 이용찬 역시 기대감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나 계약 연장에 대한 결정은 쉽지 않습니다. 이용찬의 성적 저하와 더불어 그가 요구하는 계약 규모가 문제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엔씨 다이노스는 예산 문제와 팀 내 경쟁 상황을 고려할 때 이용찬에게 제시할 계약 조건을 신중하게 결정해야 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아직 사인하지 않았다는 점은 그가 제안된 계약 금액에 만족하지 못했음을 의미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결국 이용찬은 시장에서의 반응을 더 지켜본 후 재계약 여부를 결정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용찬의 재계약 여부는 그의 회복 가능성에 달려 있습니다. 만약 그가 이번 시즌의 부진을 털어내고 예전의 모습으로 돌아올 수 있다면 엔씨 다이노스는 그를 재계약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시즌 동안 보여준 불안정한 성적은 그의 미래를 불투명하게 만들었습니다. 이용찬이 자신의 기량을 회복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문제입니다. 또한 엔씨 다이노스는 이용찬의 경험과 안정성을 여전히 높이 평가하고 있습니다. 그는 마무리 투수뿐만 아니라 선발과 불펜에서도 뛰어난 경험을 가지고 있어 팀의 전술 변화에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의 나이가 점점 많아지고 성적이 떨어진 점은 큰 부담으로 작용할 것입니다. 이용찬은 이번 에프에이 시장에서 중요한 선택을 해야 합니다. 엔씨 다이노스에서 계속 활동할지 아니면 새로운 팀에서 도전을 할지 결정해야 합니다. 그가 새로운 팀을 찾으면 다른 구단이 그를 원하는지 여부와 함께 계약 조건이 중요한 요소로 작용할 것입니다. 하지만 그의 나이와 최근 성적을 고려했을 때 모든 팀이 그에게 큰 계약을 제안할 가능성은 낮을 수 있습니다. 이용찬은 분명히 과거의 영광을 되찾고 싶어 할 것입니다. 그는 한때 리그 최고의 마무리 투수 중 하나로 손꼽혔으나 지금은 어려운 상황에 놓였습니다. 그의 미래는 그가 얼마나 빠르게 회복하고 새로운 도전에 맞서 싸울 준비가 되어 있는지에 달려 있습니다. 이용찬은 현재 자신의 경력에서 중요한 기로에 서 있습니다. 그의 성적이 떨어졌지만 여전히 많은 기회가 존재합니다. 그가 이번 시즌의 부진을 극복하고 다시 한번 전성기를 맞이할 수 있을지, 그리고 엔씨 다이노스에서 새로운 계약을 맺을 수 있을지는 앞으로의 시장 반응과 그가 보여줄 회복력에 달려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용찬이 과거의 영광을 되찾을 수 있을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공유해주세요. 채널에 방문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이 재미있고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댓글로 응원 부탁드려요. 그리고 앞으로도 재미있는 야구 소식을 놓치지 않으시려면 꼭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관심과 사랑이 저희 채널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